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코드입니다. 얼질그리. 아직도 <laughs> 본, 본 제목이 기, 생각이 안 나는 이세계마크 모험기. 이게 이걸로 쭉 갈 수도 있고 바뀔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어, 일단은 그런 걸 하고. 자, 오늘은 음, 황혼의 숲을 좀 빨리 진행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오늘은 어둠의 그 기사를 만나러 갈 거예요. 어, 유엘가스트 가기 전에 만날 수 있는 그 부분이죠. 이게 발전과제 황혼의 숲 보면은 아, 이거다. 어. 일단 다 진행해 봅시다. 여, 여기까지. 트로피도 필요하네. 트로피를 갖고 와야겠네. 일단 이거부터 퍽! 어, 레버. 헉! 아, 헛! <laughs> 헛! <laughs> 이렇게 마지막. 헛! 어. 솔직히 말해서 뭔가 기대한 건 없는데 조금 기동성이 좀 좋은 아이를 좀 바라긴 했는데, 어, 이걸 합시다. 아, 들어가서, 아, 맞다. 일단 이것도 바꿔야지. 아, 여기를 <laughs> 어떻게 메꿔야 되는데. 아, 밭을 어떻게 할지 진짜 계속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자, 그러면은 트로피 갖고 있어봤자 거의 의미가 없고, 일단 이렇게 갖고 가보고, 먹을 게, 아, 요아퍼랑 이거랑 하하하하하, 삽, 곡괭이, 도끼 정도는 갖고 가는 게 좋겠죠. 또 혹시 모를 불. 아, 뭐 이 정도면 되겠다. 아, 마법지도 이걸 놓치면 안 되지.
됐다, 갑시다. 그러니까 근데 요 근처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네. 어, 매, 오른쪽, 음, 중간, 오른쪽 점, 음, 윗집, 위에 저 위에 있네. 상당히 멀리 갔다. 갑시다, 일단. 어. 이쪽으로. 그나마 황혼의 숲에는 그 오버워치 영웅이 안 나온다는 점? 나왔나? <laughs> 못 본 것 같긴 한데. 일단 역시 이동하는 부분은 근데 금방 도착할 것 같아서. 어. 여기가, 여기가 정규 길이고, 여기 트래필 깔아야지. 어, 아, 이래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래야 됐다. 역시, 역시. 이렇게 그냥 막, 막 다녀봅시다. 오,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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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도 이런 게 나오네. 보이면 파밍하고, 안 보이면 어쩔 수 없는 느낌으로. 아, 여기는 길이 아닌가 봐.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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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저 안에는 그 가, 유엘가스트 그것 때문에 그 범위이기 때문에 그런 거구나. 그럼 어디로 가야 되냐? 이리 와볼까? 오케이, 여기. 음. 여기 근처에서 조금만 파밍하다가 들어갑시다. <laughs> 뭐, 그, 저, 기반암, 기반암이란다. 저 흙에서 그 혹시 옵시디언을 미친듯이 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난 이 나눠져 있는 것도 너무 웃긴다. <laughs> 아무것도 없네. <laughs> 어, 다이아. 다이아는 뭐, 목숨 걸 필요가 없는 지금의 상황입니다. 아, 음, 가끔 이런 데 있거든요. 아, 얘네도가 없네.
떨어져. 들어와. 들어와, 이씨. 아, 아. <laughs> 아, 투구개가, 투구를 뒤에 써가지고 투구개네. <laughs> 아, 아이언도 좀 더, 아. 에이. 오!
Double kill. Triple kill.
아, 여기는 아이언드가 안 나오네. 아까 그 던전 참 좋았던 던전이네, 그러면. 아, 아. 그러면은 이제 보스방 갑시다, 보스방. 굳이 뭐 더 길 필요 없죠? 어. 가자. <laughs> 아이씨, 솔직히 이거는 에바다, 에바. 이걸 하나하나 다 캐가는 거는 그래도 든든히 채우고. 그렇지! 뭐야, 뭐야.
아, 아파하는데? 아, 이쪽에다가 또 소환이 됐는데? <laughs> 벽에 껴서 죽었다. 아, 옛날에 이거 얘네 소환하면 막 벽에 들어가서 잡기 어려웠는데. 팬텀 헬름. 오, 뭔가 있다. 아, 아, 이리 내려가. <laughs> 아, 됐다. 어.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세- 오, 이거 풀셋 될 것 같다. 일단 토큰은 다 집어넣어 봅시다. 한 네 개씩은 모으긴 해야 되는데 살짝 아쉽긴 하네. 음. 요거 다음에 리치, 리치 다음 미궁이었죠. 어, 미궁이 어, 잘생기다. 아, 머리만 반짝여서 아쉽긴 한데, 근데 안 반짝인 게 더 낫기도 하고. 어. 히드라인데, 히드라는 제가 더 이상 뭔가 할 만큼 뭔가 안 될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조금, 아, 치사하긴 하지만은, 음, 이렇게 뽑도록 할게요. 아마 이거면 될 겁니다. 어, 다음에 팬텀. 음. 오, 아, 근데 짜작짝 붙어서 아직 아쉽긴 한데 좁아서. <laughs> 아, 이게 그리고 다음에 남은 게 아마 가스트에는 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예티에서 아마 두 개, 두 종류가 더 있을 거고, 얘 무기 안 집어지지? 잠깐 이렇게 봅시다. 어, 아, 스토리? <laughs> 어쩔 수 없어서요. 어.
어. 음? 나이트 메타. 아, 여기 가고트 각도면 이걸 만드는구나. 자, 근데 어떻게 구분을 해? 이건 덧상자, 이거는 상자. 상자랑 덧상자는 기본 구분이 되냐? 이것마저 구분이 안 되는데? <laughs> 지금 빨리 이걸 어떻게 돼? <laughs> 유일하게 구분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긴데. <laughs> 아, 자, 오늘 여기까지 즐거움하셨나요? 즐거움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